자, 또 우리 정혜정 문학신문사 수석 부회장님의 시낭송이 있겠습니다. 예. 자, 여러분 시낭송 할 때 박수 좀 많이 보내주세요. 그리고 조금 있다가
안녕하세요. 문학신문사 편집장 수석부장을 맡은 정혜정입니다.
연세대학교 관광팀에서 인사 말씀이 있고 그 후에 여러분들에게 도시락을 제공하겠다고 합니다. 좀 기다려주세요.
문학은 아름다운 친구입니다. 문학은 상대를 존중하는 겸손입니다. 문학은 진실한 시간입니다. 한 분 한 분 주말인데도 많은 분들이 우리 문학신문 행사에 이렇게 참여해 주신 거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진정한 사랑은 끝까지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. 한 번의 만남은 만남이 좋다고, 두 번의 만남은 인연이고, 세 번의 만남은 필연이고, 네 번의 만남은 사랑, 다섯 번의 만남은 오래된 만남, 10번의 만남은 영원한 만남이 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우리 문학신문과 영원한 만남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우리 나탄성 시인님, 이혜원 시인님, 허신행 시인님 세 분이 이 문학신문 신춘문예를 첫 발로서 향필의 커피를 빌며 영원한 문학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열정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찜질방에서 요가 강의를 하면서 열정에 제 꿈과 꿈을 싣고 저는 훌륭한 사람 또 아름다운 사람이 되고 싶어서 땀을 흘리는 사람을 보면서 시를 써봤습니다. 찜질방에서 열정이라는 시입니다. 열정, 정혜정. 사람들 속에서 나는 생각을 구웠습니다. 아궁이 앞에 내 영혼을 지피고 있는 너. 그런 너를 보면 비둘기 날갯짓 훨훨 멀리 날아간다. 불가마 속에서 튼실한 영혼을 굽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나도 모르게 내 꿈과 욕망을 태운다. 이글이글 지피는 장작불에 내가 타들어간다.
밀고 들어오는 달빛마저 활활 태우고 싶다. 끊임없이 톡톡 떨어지는 땀방울에 유통기한이 지난 썩은 냄새들이 쏟아져 나온다. 산다는 것은 어쩌면 유통기한인 것. 내 영혼이 방부제 처리가 되지 않은 자연의 달콤한 맛으로 살고 싶다. 저 숯가마 온돌방 온도가 사그러질 때까지 내 꿈과 욕망도 사그러질 때까지, 나의 꿈과 욕망도 사그러질 때까지.
예, 우리 정혜정 우리 수석 부회장님 너무나 멋진 시낭송이었습니다. 다음은 여러분.